왜 무슨 일 있으세요?
내가 없으면 이거 돌아가질 않으니까 참 나와. 아, 너무 힘들어. 저혈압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높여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다 이제 완공이 돼가지고 마지막 늘 찍는 포폴 촬영. 1204 디자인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저희가 이제 그 포폴 사진 촬영하는 장비인데
거울 한번 보자. 어디 보자. 거울 보고 거울 한번 봤으니까 이제 보인단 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절대 안 떨어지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드릴 어딨지? 드릴?
이거 침대 잘 되나요? 우와, 일어나네, 침대가.
침대 일어나. 전자에.
와, 옛날 병원처럼 돌리는 거 그런 거 아니네.
아, 저 밑엔 돌려요. 밑엔. 여기 개인 조명.
이야.
이제 여기 르그랑 거. 우리 이거 얼마짜리냐 콘센트가 68,000원짜리.
근데 다음 씨 일 안 하세요?
이게 일이에요 지금.
지금 유튜브 지금 제가 점검 장우 씨 멘트가 좀 더 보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아, 그래? 어떤 면에서? 그게 한 개인데?
저는 스크래치 나셨어요.
이 침대는 제가 골라줬다는 사실.
보통 이 병원 가면 그 천으로 된 매트리스 아닙니까?
아, 여기다 천을 씌우죠 이제. 린넨은 여기다 씌우죠 이제.
아, 여기다 이제
이거를 가진 않고 이 병원 같은 경우엔 간이 침대가 있어요. 그걸 여기까지 끌고 와서 사람을 여기다.
응급 환자
네. 어이씨. 역시 리액션
근데?
250, 470.
여기다가 걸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여기 하나 하고.
아니 그거 아, 잠깐만요. 지금 계산하고 있어. 470에 250. 그럼 600, 700.
너무 낮지 않아요?
근데 다른 데가 이렇게 박혀 있어.
이렇게 박혀 있다고요?
응.
얼굴 안 보이게? 높여야 될 것 같은데?
나 오줌 싸러. 아, 저 같은 경우는 계단 한 칸씩 안 올라가요. 왜냐면 남들보다 그 두 배로 그 일을 하기 때문에 한 칸씩 올라갔다가는 하루에 일을 다 못 끝내. 아이고, 다 안 껴져 있어. 왜? 케이스가 다 안 껴져 있어서 제가 꼈어요. 아, 케이스가 덜렁거리더라고.
올라가가지고
다 안 눌러놨어요. <laughs> 제가 다 꼈습니다.
요거 요 위치 그대로 넣어 놓을게요.
왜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요, 아 더워가지고. 설마 콘센트 안 되나?
아, 왜 안 돼? 왜 이렇게, 아이씨.
잠깐만.
차단기 보고 올게.
예. 성적이 삼성 거네.
장훈 씨 삼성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삼성을 좋아하기 때문에 핸드폰을 아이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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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폰. 이 키고 말고가 없어 그냥. 잠깐만 보자.
이거 해봐. 뭐 누르면 돼?
엔터요. 오늘 키 179. BMI 23.
야, 이거 다 입력되는 거 아니야?
적당하네. 예. 내가 없으면은 이거 돌아가질 않으니까 참 나와.
청소 좀 이거 껴주세요.
예? 예, 알았어요. 아유, 참 내가 없으면 안 돼, 여기는. 아유. 제가 볼 때 지금 너무 힘들어 저혈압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거기 앉으면 안 되는데.
알았습니다. 알았어. 안 돼.
연습 시작해요. 내부로 이제 들어가시면서 이제 내부 인테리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상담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면을 유리로 해가지고 <laughs> 비싼데요.
나 물어봐도 되겠다, 그죠?
물어봐 주세요.
바닥에 무슨 때가 꼈네.
때가 아니고요.
뭐예요? 때?
이게 이제 네. 메인.
마감이라고 하죠.